반갑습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사일 토요일 아침 현재 여덟 시 삼십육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. 이곳은 경상남도 거창군, 아, 가북면 몽성리 내촌마을 앞에 있는 제 중학, 가북중학교 선배님 부사 천평농장입니다. 어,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
어, 이제 부사도 이제 지난번에 제가 한 일주일 전쯤 와보고 다시 왔는데, 그동안에 이제 조금 더 진행이 돼가지고 이제 꽃잎이 이렇게 이제 떨어지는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. 그지? 지금 이제 뚜렷하게 될놈 안 될놈 이제 딱 구분이 되는데, 음, 요즘 요 부, 오늘 부사밭에 와보니까 어떤 느낌이 드시는가요, 혹시?
아, 부산 아주 마음에 들어요.
<laughs> 아주 마음에 들어요. 이거 지금 우리 어, 엄청 줄이죠.
일수, 일수는 엄청 줄였어요.
지금 적화 달리 있는 거 하고 제가 일단 개수를 한번 볼게요. 한 가지를 보면서 지금 여기는 요 에카에 하나 달리고 하나 여기, 여기 하나 달려 있습니다.
딱 알맞게 된 것 같아요.
하나, 그 다음에 한 개, 두 개, 요 가지에 지금, 어, 길이가 둘, 넷, 아, 하나, 둘, 셋, 육십 센티미터 넘나, 둘, 넷, 여섯, 한 팔십 센티미터 되는 가지에 지금 여기 삼 년생입니까, 부사?
삼 년생.
삼 년생 가지에 원래 처음 달죠. 작년에 몇 개 달았나요?
작년에 몇 개?
몇 개 달았고, 예, 거의 안 달다시피 하고 원래 이제 제대로 된, 다는 첫 해인데 지금 한 가지에 뭐 지금 세 개, 여기 하나, 둘, 셋, 세 개가 딱 달려서 이런 거는 뭐 거리 적과까지도 할 필요 없고 그대로 이제 다 됐고, 예, 그러니까 이제
거의 안 달았어요. 이봐, 이건 백 퍼센트 다 했어. 딱 한 개만 남아. 이 가지, 이, 이 가지에 딱 하나 다 죽고 하나만 딱 돼.
이, 근데 요 가지 하나 하고 요거 요거 수정되고 여기 하나 달려 있잖아.
하나밖에. 그거는 뭐.
정확하게 된 거예요, 이게.
그러니까. <laughs>
아, 이거는 뭐 정말로 이 차 적, 일 차 적과는 고사하고 이 차 적과도 할 필요가 없을 정도로 거의 완벽하게 돼 있는 거, 완벽하게.
마지막에, 마지막, 마지막에 손 보면 되고.
예. 그 정도로 이제 잘 돼 있습니다. 그래서 혹시 이 정도 되면 본인이 느끼기에 적화율은 한 몇 프로 정도 된다고 봅니까?
거의 한 구십 퍼센트, 구십오 퍼센트, 구십오 퍼센트, 구십오 퍼센트, 거의, 예.
구십 퍼센트 이상은 되겠죠. 구십오 퍼센트, 뭐 구십 퍼센트 수준 되겠죠. 근데 실제로 일하는 어떤 만족도는 거의 백 퍼센트 수준이잖아요. 두 개, 세 개 달린 거 뭐 손볼 게 없는데, 그죠?
거의 뭐 다 돼.
예, 예. 확실히 이제 홍로하고 부사가 조금 차이는 나는 것 같고, 제가 봐서는 한 십 퍼센트 정도의 차이는 있는 것 같아요. 딱 지금 홍로도, 어, 이 정도 시기만 맞추면, 이번에서 맞추면 이 정도 나오거든요. 거의 이 정도 나옵니다. 야, 진짜 신기하게 효과가 잘 나오고 있습니다.
오늘 요 제초 작업 언제 하신다고요?
오예요.
요 지금 녹음 지금 전국에 생방송 되는데 만약에 오늘 오후에 안 하면 이제 선배님이라도 후배한테 꾸중 듣습니다. 제초 작업이 기본입니다. 농사는. 아, 오늘 우리 바쁜 <laughs> 홍로 적, 적과 작업하고 있는 선배님 모시고 와서 부사 이제 농장 같이 둘러보고 농담을 잠시 했습니다. 원래 뭐 하여튼 뭐 이게 우리 실험해 본 결과는 굉장히 만족하고, 그죠? 내년에는 홍로하고 부사하고 뭐 적화제로 뭐 사전 정례 작업 필요 없이 적화제로만 해도 이 정도면 충분히 확신이 생기죠.
예. 예.
어, 혹시 옆에 소개도 좀 해주실 수 있나요?
소개는 자동으로 되는 거 아닙니까?
자동으로요.
예. 소문만 나면.
그 소문을 이제 선배님이 내주셔야지. <laughs> 하여튼 뭐 원래 이렇게 참여해 주셔서 고맙고, 또 앞으로는 이제 이 차 효과, 이제 비대 효과나 요런 쪽에 다음에 또 한번 살펴보러 가끔씩 올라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예.